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윤석열 총장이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대구고검에 어저께 갔는데 가장 큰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인사권자 눈치도 보지 말고 힘센 자도 원칙대로 처벌해라. 이게 검사들이 할 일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주 원론적인 것 같지만 인사권자 눈치 보면서 어? 수사를 해야 할 수사를 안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면 이 검사의 기능이 없다는 얘기죠. 힘센 자든 인사권자든 간에 잘못이 있으면 그 잘못에 대해서는 원칙대로 처벌하는 그런 검찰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총장은 대구고검 지검 직원들과 간담회에서 국민의 검찰, 공정한 검찰이 돼야 된다고 주문을 하면서 검찰 직원들은 중대범죄수사청에 대해서 모두 다 우려를 쏟아냈다는 것입니다. 이 대검찰청에 따르면 이날 네 시부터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진행된 간담회에서 수사관, 검사 삼십여 명이 참석해서 중수청에 대한 좌절과 우려를 다 표명을 했다는 겁니다. 한 참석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중에 지능범죄가 창궐하고 국가의 근간을 흔들려고 할 때 집이 불탄 것을 알게 될 텐데 그때 가면 다 늦을 것 같아 걱정이라고 우려를 했다는 겁니다. 갑자기 이런 법안이 추진되는 속뜻이 무엇인지 궁금하다. 일에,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다. 이런 반응들도 검사들 사이에서 많이 나왔다는 겁니다. 윤 총장은 수사는 재판의 준비 과정이므로 수사 지휘나 수사가 전제되지 않는 상태에서 소송만 하는 것은 검찰의 폐지와 다름이 없다. 이렇게 분명히 못을 박았습니다. 검찰의 수사권이 완전히 폐지되면 검수완판, 검, 검찰의 수사권이 완전히 폐지되면, 완전히 박탈되면 검수완박, 부패가 창궐할 수밖에 없다. 부패판이 될 수밖에 없다. 부패 완판이 된다. 이렇게 말한 그 윤석열 검찰총장의 그 말은 상당한 설득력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검찰의 수사권이 완전히 폐지되면 지능화 조직화된 부패를 처벌할 수 없게 돼가지고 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후퇴할 것이라는 그런 우려도 내놨습니다. 네.
결국 윤 총장은 수사 기소 융합 추세, 뉴욕의 증권범죄 대응 등 해외의 반부패 대응 시스템을 상세히 소개하면서 힘 있는 자의 범죄 처벌을 통해서 실질적 민주주의를 체감할 수 있는 것이다. 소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윤 총장의 중수청 반대 입장에 강한 지지를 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 총장은 평소 검찰개혁의 방향으로 언급해온 공정한 검찰, 국민의 검찰을 또 강조했습니다. 최근 논란이 된 중수청 관련 이런 언론 인터뷰에 대해서는 지금 거론되는 제도들이 얼마나 부정확하게 소개되고 있는지 선동되고 거짓 선동된다는 이런 뜻이죠. 국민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설명을 잘 해드리는 것이 공직자의 도리다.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밝히는 것이다 라는 에, 검찰총장의 입장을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암흑시대의 터미널을 지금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바로 관문입니다. 국민들이 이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이들이 백칠십육 석 가지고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이 중수청 밀어붙이려고 했다는 것. 지금까지 이 법을 마음대로 밀어붙이고 이 붕어빵 찍듯이 콱콱 법을 찍어내는 거 한번 보십시오. 이들은 역사 앞에 심판을 받아야 될 시간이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역사의 심판, 그건 누구나가 받는 법입니다. 역사의 심판을 여태까지 어떤 정권도 다 역사의 심판을 다 받았습니다. 역사의 심판이란 거는 백 퍼센트 어떠한 세계 어느 나라의 정권도 다 역사의 심판을 받지 않습니까? 이 정권 또한 역사의 심판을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까? 역사는 준엄하게 꾸짖습니다. 또 잘한 것은 잘했다고 합니다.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합니다. 예, 역사의 준엄한 심판. 네, 역사에 맡길 수밖에 없죠. 그러나 내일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태양이 또 시장경제가 뛰놀고 한미동맹이 굳건하게 동맹을 갖고 국가안보를 지켜내는 바로 그러한 활기찬 대한민국이, 성장 대한민국이 곧 떠오를 겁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